넘어지지 않고 자전거를 배울 수 있습니다. 대구 자전거 강습.
안녕하세요. 마틴의 자전거학교입니다. 오늘은 아미코라는 브롬톤 안장 가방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 안장 가방은 영상이 게시되는 오늘 출시된 신제품이고 제가 직접 기획하고 디자인한 제품입니다. 저는 고속버스에 브롬톤을 싣고 여행을 갈 때마다 이케아 딤파백과 브롬톤 C백을 가지고 다녔었습니다. 여행지에 도착해서 바닥에 놓인 딤파백에서 브롬톤을 꺼내고 나면 사용했던 딤파백을 다시 브롬톤 C백에 넣어야 하는데 이미 딤파백에는 흙먼지가 묻어있는 상태라서 위생적으로 좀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이케아 딤파백을 담을 수 있는 안장 가방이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혼자서 자전거 사진을 찍거나 동호회 라이딩을 갈 때 나만의 닉네임을 자동차 번호판처럼 부착하고 싶은 마음이 커서 와펜을 부착할 수 있는 안장 가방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이 두 가지 불편함을 해결해 줄 안장 가방이 오늘 소개해 드릴 아미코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아미코 안장 가방을 살펴보겠습니다. 네, 우선 이 가방에 보시면은 여기 마틴이라고 이렇게 지금 와펜이 붙어 있죠. 이거는 별도의 업체에 주문 제작을 해서 지금 붙인 거고요. 외부 업체에 관한 정보는 아미코 판매 페이지에 올려두었습니다. 예전에 제가 브롬톤의 name tag을 만들어서 나만의 브롬톤으로 꾸미기를 시도한 적이 있는데 name tag보다 아미코에 이렇게 와펜을 부착하는 방식이 훨씬 깔끔하고 단정해 보여서 저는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아미코는 요 안장 레일에 이렇게 스트랩으로 연결해서 거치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영상에서처럼 레일형 안장의 경우에는 대부분 장착이 가능합니다. 지금 아미코에는 이케아 딤파백을 넣어둔 상태입니다. 여기 지금 이케아 딤파백 있죠. 고속버스 여행을 하시거나 건물의 내부에 들어가실 때 이케아 딤파백을 아미코에서 꺼내신 후 브롬톤을 담아가시면 됩니다. 아미코가 장착된 상태의 브롬톤을 이케아 딤파백에 담는 모습은 사진으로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케아 딤파백은 별도로 구입하셔야 되는 제품입니다. 이번에는 20인치 미니벨로 티티카카 에어피그 HD의 안장에 아미코를 장착해 보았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미코 안장 가방은 요 안장의 레일 부분을 이렇게 스트랩으로 연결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이건 자전거가 20인치냐 16인치냐 뭐 이런 문제보다도 안장이 이렇게 레일 형태로 되어 있는가, 그러니까 레일 형태로 되어 있는 미니벨로라면은 어떤 미니벨로라도 다 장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20인치 미니벨로 같은 경우에는 이케아 딤파백에 자전거를 담을 수는 없기 때문에 아미코에는 간단한 간식이나 아니면 장지갑과 스마트폰을 담는 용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미코 안장 가방은 이게 뭐 그렇게 큰 가방은 아니기 때문에 제가 아까 편의점 가보니까 이제 생수는 여기 들어가지 않고요. 그리고 포카리스웨트 페트병 이런 것도 안 들어갑니다. 요거 지금 빙글에서 나온 오렌지 주스, 네, 따옴이라는 제품은 여기 좀 이제 작은 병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는 여기 이렇게 쉽게 들어가고요. 그리고 우리가 자전거 탈 때에 뭐 자주 먹는 요 보급을 위한 에너지바 이런 것도 한 두 개를 넣어봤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가방을 한번 보시면은 작은 주스랑 뭐 에너지바 두 개 넣고도 뭐 공간이 상당히 많이 여유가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스마트폰과 장지갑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네, 요 장지갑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장지갑이고요. 그리고 스마트폰이 장지갑보다 조금 작은 건데 요게 삼성 갤럭시의 이제 6.5인치 디스플레이, 네, 요런 스마트폰입니다. 뭐 당연히 가방에 넣는데 큰 무리가 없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보시면은 요 두 개 넣으면은 일단 요 주머니의 폭은 뭐 이렇게 거의 다 차는 느낌? 가방이 그렇게 큰 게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위쪽으로는 약간 여유가 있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네, 요거를 제가 이제 한 손으로 촬영을 하고 있어서 이런 식으로 닫으면은 스마트폰과 장지갑을 안전하게 담아둔 상태에서 라이딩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아미코 안장가방은 대한민국의 가방 공장에서 생산된 것이며 이번에 100개를 제작하였습니다. 가격은 42,000원이고요. 제품 구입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미니벨로 동호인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구입을 부탁드립니다.